K60 Pro 11.3 대시 캠 안드로이드 14 무선 CarPlay 및 안드로이드 자동 4GB 플러스 64GB 듀얼 렌즈 1080p WiFi GPS 자동차 DVR 역방향 레코더 DVR 189,200원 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K60 Pro 11.3 대시 캠 안드로이드 14 무선 CarPlay 및 안드로이드 자동 4GB 플러스 64GB 듀얼 렌즈 1080p WiFi GPS 자동차 DVR 역방향 레코더 DVR 189,200원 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K60 Pro 11.3 대시 캠 안드로이드 14 무선 CarPlay 및 안드로이드 자동 4GB 플러스 64GB 듀얼 렌즈 1080p WiFi GPS 자동차 DVR 역방향 레코더 DVR 189,200원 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K60 Pro 11.3 대시 캠 안드로이드 14 무선 CarPlay 및 안드로이드 자동 4GB 플러스 64GB 듀얼 렌즈 1080p WiFi GPS 자동차 DVR 역방향 레코더 DVR 189,200원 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